반찬이 왜 다 나와 있어? 음식 상하게. 설마. 안 돼! 안 돼! 아빠 왔다. 쉿. 왔어요? 왜? 요새 숨바꼭질 한다고. 저기 <laughs> 우리 아들 어디 있을까? 이 녀석! 찾았다! 깜짝아! 아 뭐야, 너무 빨리 찾았어. 아빠는 아들이 어디에 숨었는지 다 알지. 내일은 절대 안 걸리는 곳에 숨을 거야. 아빠는 어디에 있는지 다 아니까 한번 잘 숨어봐. <laughs> 왜 이렇게 싱글벙글해? 아니 요새 아들놈이 숨바꼭질에 빠져 있어가지고 퇴근하고 집에 가면 항상 숨어있어요. 요새 애들은 한창 뛰어놀 때니까. 그래서 퇴근하고 집에 가면 아들 찾는 재미로 살고 있습니다. 좋은 아빠가 돼가고 있어. 오늘도 어디에 숨었는지 한번 찾아볼까? 아들, 아빠 왔다. 오, 어디에 숨었는지 잘 안 보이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쪽인가? 찾았다! 여보. 어? 언제 왔어? 그만해 제발. 우리 아들 꼭꼭 숨었는데 어디 숨었어? 좀 알려주라. 못 찾겠어. 그만하라고! 정신 차려. 우리 아들 그날 죽었잖아. 아니야, 무슨 소리야. 왜 그래? 당신 때문 아니니까 제발 정신 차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냉장고 안에 숨으면 쉽게 못 찾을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살려주세요. 우리 아들 좀 살려주세요. 죄송합니다. 아무래도 가망이. 안 돼!